사월 십오일 사순절 묵상 삼십육 일째 날입니다. 주여, 나를 용서하소서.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아멘. 나의 사랑하는 주님, 제가 엎드려 죄를 참회하며 주의 자비를 끊임없이 구하는 것 외에 무엇을 더 할 수 있겠습니까? 제 죄에 대하여 스스로 분노하며 죄를 미워하겠노라 다짐합니다. 살아있는 동안 제가 지은 모든 죄에 대하여 슬퍼하고 또 슬퍼하겠습니다. 주여, 나를 용서하소서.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나를 용서하여 주소서. 주의 보혈로 속량하신 이 불쌍한 영혼을 구원하여 주소서. 주의 영원하신 사랑에 제 영혼을 의탁하오니 제 모든 죄와 불법으로 저를 대하지 마시고 주의 선하심으로 대하여 주소서. 제 모든 것을 주께 드리오니 부디 받아주시고 순결하고 거룩하게 변화시켜 주소서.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기준에 합당한 자로 온전하게 하여 주소서. 이 게으르고 쓸모없는 자를 선대하사 축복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소서. 나의 사랑하는 주님, 의도적으로든 그렇지 않든 제게 상처를 준 사람, 저를 슬프게 하고 비방한 사람, 손해를 입히고 고통을 준 사람, 그리고 반대로 제가 말이나 행동으로 불안하게 만든 사람, 상처와 고통을 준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며 주 앞에 속죄의 제물을 바칩니다. 주여, 저의 모든 죄와 불법을 사하여 주소서. 모든 죄성, 분노, 복수심, 논쟁, 상처, 주고 사랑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것으로부터 떠나게 하여 주소서. 주의 자비를 구하는 모든 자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소서. 주의 선하심을 기뻐하고 주의 구원을 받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성령 하나님께 질문과 경청, 그리고 행동하기. 성령님, 죄를 미워하고 멀리하게 하셔서 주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령님, 제가 용서해야 할 사람이 있다면 주님이 저를 용서해 주셨듯이 그를 용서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화목한 삶을 살게 도와주세요. 오늘 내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고백해 보세요. 샬롬.